오이는 다대기 오이로 해도 괜찮거든요. 근데 이건 피클용 오이예요. 물을 한번 이렇게 한 다음에요, 소금을 주먹에다 이렇게 조금 쥐고 비벼서 씻는 거예요. 이렇게 문대긴 다음에요, 흐르는 물에다가 깨끗하게 씻으면 돼요. 씻은 다음에 물기를 싹 빼주세요. 키친타올로 물만 이렇게 좀 닦으면 돼요. 요 끝을 조금씩만 자르면 돼요. 깨끗하게. 오이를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뺀 오이를요, 이렇게 양쪽 끝을 잘라버리고 여기다 담아주세요. 물이에요. 설탕이에요. 식초예요. 이렇게 붓고요. 펄펄 끓여가지고 한 김 식힌 다음에 오이에다가 부어주면 되거든요. 끓여 보겠습니다. 센 불에서 끓이겠습니다. 이렇게 펄펄 끓이면요, 불 바로 끄지 말고 불을 조금 줄여 가지고 조금만 더 끓여주세요. 됐습니다. 한 김 식혔다가 오이에 붓겠습니다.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식힌 다음에 뜨거울 때 부어야 돼요. 그래야 오이가 아삭함이 살아있거든요. 이렇게 붓고요. 이 식초물이 좀 식은 다음에 통에다 옮기면 되겠습니다. 오이에 뜨거운 물을 부었잖아요. 골고루 섞일 수 있게 이렇게 하면은 벌써 이렇게 노래졌죠? 식혔잖아요. 이제 통에다가 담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담은 다음에요, 피클물을 부어주면 돼요. 이렇게 만들어진 오이 피클은요, 실온에서 하루 두었다가 냉장 보관하고 삼 일 후부터 드시면 됩니다. 맛있게 드시고요. 피클용 오이로 피클을 담아도 되는데요. 다대기 오이로 이렇게 썰어서 방법은 똑같이 이렇게 담으면 되거든요. 피클용 오이나 다대기 오이나 방법은 똑같고요. 피클용 오이를 할 때는 이렇게 하면 되고, 다대기 오이를 할 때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썰어 가지고요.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드시면 돼요. 맛있게 드세요.